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정보처리기사 필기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문혜영입니다. 자, 우리가 정보처리기사 시험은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되고 있는지 우리가 이제 전반적으로 이번 단원에서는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험에 완벽하게 대비할 수 있도록 음, 여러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격증 시험을 총 관리하는 사이트인 큐넷 사이트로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시험 출제 형태는 고객 지원에 있습니다. 고객 지원을 제가 눌렀고요. 왼쪽에 보면은 자료실이 있습니다. 네, 눌러볼까요? 그러면 출제 기준이 있습니다. 출제 기준 누르겠습니다. 네, 그러면 많은 과목의 출제 기준이 이렇게 보여지는데 우리는 이제 정보처리 기사니까 검색어에다가 정보처리, 정보만 그냥 입력해 볼까요? 네. 자, 그랬더니 정보처리기사 출제 기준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라고 보여지죠? 클릭하겠습니다. 네, 날짜 잘 보고 이천이십 년도에 있는 네, 정보처리기사 출제 기준을 누릅니다. 그러면 첨부 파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한번 누르겠습니다. 그래서 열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출제 기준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필기시험, 객관식 시험이 되고 총 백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 과목이 소프트웨어 설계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과목 일단 볼까요? 네, 소프트웨어 개발이고요. 그 다음 과목이 네, 데이터베이스 구축이 되고요. 네, 그 다음 과목이 프로그래밍 언어 활용이 되고요. 네, 그 다음이 정보 시스템 구축 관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네, 다섯 과목이 이제 출제가 되겠다라는 거고요. 그러면 이제 과목별로 한번 봐볼게요. 먼저 요구사항 확인. 네, 전반 전체적인 큰 제목이 어, 이게 소프트웨어 설계 과목에서는 어떤 내용이 출제가 될까? 네, 요구사항 확인, 화면 설계, 애플리케이션 설계, 인터페이스 설계.
소프트웨어 개발에서는 데이터 입출력 구현, 통합 구현, 제품 소프트웨어 패키징, 애플리케이션 테스트 관리, 인터페이스 구현 이렇게 이제 출제가 되고, 그 다음 과목 데이터베이스 구축에서는 에스큐엘, 응용 활용, 논리 데이터베이스 설계, 물리 데이터베이스 설계, 데이터 전환, 네, 이렇게 출제가 되고, 네, 프로그램 언어 활용에서는 서버 프로그램 구현, 프로그램 언어 활용, 응용 소프트웨어 기초 기술 활용, 자, 그 다음에 정보 시스템 구축 관리에서는 소프트웨어 개발 방법론 활용, 아이티 프로젝트 정보 시스템 구축 관리, 소프트웨어 개발 보안 구축, 시스템 보안 구축 이렇게 이제 출제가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보면은 이제, 어, 전반적인 큰 제목은 알겠죠. 자, 세부적인 항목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과목을 공부를 할 때 어, 뭘 공부를 해야 될까라는 건데, 소프트웨어 설계에서 요구사항 확인에서는 도대체 뭘 배우냐? 현행 시스템에 대한 분석입니다. 네, 현행 시스템에 대한 분석, 그리고 이제 플랫폼 기능, 플랫폼에 대한 내용들, 운영체제 분석, 네트워크 분석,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 분석, 비즈니스 융합 분석, 자, 이렇게 살펴보면 되고, 요구사항 확인에서는 이제 요구 분석 기법, 유엠엘이 뭘까, agile이 뭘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살펴보면 되겠고, 분석 모델 확인에서는, 어, 모델링 기법, 분석 자동화, 요구사항 관리 도구, 이러한 것들이 이제 출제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화면 설계에서는 이제 유아이, 유아이 요구사항 확인, 유아이 설계고, 어, 유아이 요구사항 확인에서는 유아이 표준, 유아이 지침, 스토리보드 이렇게 출제가 되겠다. 유아이 설계에서는 감성공학이 나오고 유아이 설계 도구가 이렇게 나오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애플리케이션 설계 부분에서는 공통 모듈, 객체 지향 설계, 공통 모듈 설계에서는 설계 모델링, 소프트웨어 아키텍처, 객체 지향 설계에서는 객체 지향, 디자인 패턴 이런 게 이제 출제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인터페이스 설계에서는 어떤 내용이 나올까? 인터페이스 요구사항 확인, 인터페이스 대상 식별, 인터페이스 상세 설계. 자, 이런 내용이 포함이 되는 것이고, 어, 요구사항 확인에서는 내외부 인터페이스 요구사항, 요구공학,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 대상 식별에서는, 어, 시스템 아키텍처, 인터페이스 시스템이 되고요.
인터페이스 상세 설계에서는 이제 내 외부 송수신, 어, 데이터 명세화, 오류 처리 방안 명세화, 인터페이스 설계, 미들웨어 솔루션 이렇게 이제 출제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과목으로 이동합니다. 소프트웨어 개발, 음, 소프트웨어 개발에서는 이제 도대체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될까? 자, 주로 이제 데이터 입출력 구현에서는 논리 데이터 저장소, 논리 데이터 저장소 내부적인 거죠. 그래서 이제 자료 구조, 논리 데이터 저장소 이런 내용이 나오겠다. 물리 데이터 저장소, 이제 실, 실제로 저장하는 공간이죠. 그래서 물리 데이터 저장소 오알엠, 네, transaction interface가 나오고요. 데이터 조작 프로시저 작성에서는 프로시저, 네, 프로그램 디버깅, 단위 테스트 도구에 대해서 출제가 되겠다. 그리고 데이터 조작 프로시저 최적화에서는 자, query 성능, 그다음에 소스 코드 inspection에 대해서 자, 출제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통합 구현입니다. 네, 통합 구현에 있어서는 어떤 내용이 출제가 될까라는 건데요. 네, 단위 모듈 구현, 단위 모듈 테스트. 네. 그 다음에 통합 구현 관리에서는 아이디이 도구, 협업 도구, 형상 관리 도구가 출제가 되겠다. 자, 제품 소프트웨어 패키징에서는 애플리케이션 패키징, 애플리케이션 배포 도구, 모니터링 도구, 디알엠 이렇게 출제가 되겠습니다. 라는 겁니다. 자, 제품 소프트웨어 매뉴얼 작성 부분에서는 이제 제품 소프트웨어 매뉴얼 작성, 국제 표준 제품 품질 특성 이런 내용을 출제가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이 보면은 많이 생소한 부분일 거예요. 자, 제품 소프트웨어 버전 관리에서는 소프트웨어 버전 관리 도구, 빌드 자동화 도구에 대해서 자, 이거를 보면은 전반적으로 여러분이 공부할 내용이 무엇인가 라는 걸 살펴보기 위한 거니까 여러분도 한번 쭉 살펴봅니다. 자, 애플리케이션 테스트 관리에서는 애플리케이션 테스트 케이스 설계, 그래서 테스트 케이스, 라벨, 시나리오, 지식체계. 애플리케이션 통합 테스트에서는 결합 관리, 테스트, 음, 자동화 도구, 통합 테스트. 애플리케이션 성능 개선에서는 이제 알고리즘, 소스 코드 품질 분석, 코드 최적화 이런 내용이 되고요.
자, 인터페이스 구현에서는 인터페이스 설계 확인, 또 기능 구현, 구현 검증. 자, 인터페이스 기능 확인, 데이터 표준 확인, 인터페이스 보안에 관련된 것, 소프트웨어 연계 테스트, 설계 산출물, 인터페이스 명세서. 자, 이렇게 출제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다음 과목으로 가볼게요. 네, 데이터베이스 구축입니다. 에스큐엘입니다. 자, 절차형 에스큐엘에서는 이제 뭐가 있느냐? 트리거, 이벤트, 사용자 정의 함수, 에스큐엘 문법이 있고요. 응용 에스큐엘에서는 디엠엘, 디씨엘, 윈도우, 그룹, 오류 처리입니다. 그 다음에 에스큐엘 이제 활용에서는 기본 에스큐엘을 작성을 합니다. 디디엘, 관계형 데이터 모델, 트랜잭션, 테이블, 데이터 사전이 되고요. 고급 에스큐엘에서는 view, 인덱스, 집합 연산자, join, subquery입니다. 논리 데이터베이스 설계에서는 이제 관계 데이터베이스 모델, 관계 데이터 모델, 관계 데이터 언어, 시스템 카탈로그와 view. 데이터 모델링 및 설계에서는 데이터 모델 개념, 개체 관계 모델, 논리적 데이터 모델링, 데이터베이스 정규화, 논리 데이터 모델 품질 검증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물리 데이터베이스 설계에서는 물리 요소 조사 분석에서는 스토리지, 분산 데이터베이스, 데이터베이스 이중화 구성, 데이터베이스 암호화, 접근 제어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데이터베이스 물리 속성 설계에서는 어, partitioning, clustering, 데이터베이스 백업, 테이블 저장 sizing, 데이터 지역화 이런 내용이 되고요. 물리 데이터베이스 모델링에서는 데이터베이스 무결성, 칼럼 속성, 네, 키 종류, 반정규화 이런 내용이 출제가 됩니다. 자, 데이터 전환에서는 데이터베이스 반정규화, 정규화, 어, 물리 데이터 모델 품질 검증, 물리 데이터 모델 품질 기준, 물리 이알 다이어그램, 그다음에 자, 이런 내용. 데이터 전환 기술에서는 초기 데이터 구축과 이런 내용. 데이터 전환 수행에서는 데이터 전환 수행 계획과 자, 이런 내용. 데이터 정제에서는 데이터 정제와 자, 이런 내용입니다. 자, 다음 과목으로 넘어갈까요? 프로그램 언어 활용에서는 서버 프로그램 구현에서는 개발 환경 구축, 그래서 개발 환경 구축, 서버 개발 프레임워크, 공동 모듈 구현에서는 재사용, 모듈화, 결합도, 응집도, 서버 프로그램 구현에서는 보안 취약성 식별 에이피아이가 나오고, 배치 프로그램 구현에서는 이제 배치 프로그램, 기본 문법에서는 데이터 타입, 변수, 연산자, 어, 절차적 프로그램 언어란 무엇일까? 객체지향 프로그램 언어, 스크립트 언어, 선언형 언어. 라이브러리를 활용하는 데서는 라이브러리와 데이터 입출력, 예외 처리, 프로토타입입니다. 예, 응용 소프트웨어 기초 기술 활용에서는 운영체제에 대한 종류, 그리고 메모리 관리, 프로세스 스케줄링, 환경 변수, 그다음에 쉘. 네트워크 기초 활용에서는 인터넷 구성의 개념, 네트워크 칠 계층, 아이피, 티씨피, 유디피 이런 내용이 포함이 되고요. 기본 개발 환경 구축에서는 웹서버, 디비 서버, 패키지입니다. 자, 정보 시스템 구축 관리에서는 소프트웨어 개발 방법론 활용이고요. 네, 소프트웨어 생명 주기, 개발 방법론, 요구공학 방법론, 비용 산정 모델 이런 내용이 되고요. 소프트웨어 개발 방법론 tailoring에서는 소프트웨어 개발 표준, tailoring 기준, 소프트웨어 개발 프레임워크에 대한 내용입니다. 아이티 프로젝트 정보 시스템 구축 관리에서는 어, 네트워크 구축 관리, 아이티 신기술 및 네트워크 장비 트렌드의 정보, 네트워크 장비의 아이티 신기술 및 소프트웨어 개발 트렌드 정보, 소프트웨어 개발 보안 정책, 그 다음에 아이티 신기술 및 서버 장비 트렌드 정보, 서버 장비 운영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디비 구축 관리에서는 아이티 신기술, 데이터베이스 기술 트렌드 정보, 데이터베이스 관리 기능, 데이터베이스 표준화 이런 내용이 되고요. 자, 소프트웨어 개발 보안 구축에서는 어, 여러분이 이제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이제 출제가 되고 있는데 에스디엘씨, 입력 데이터 검증 표현, 보안 기능, 에러 처리, 세션 통제 이런 내용입니다. 소프트웨어 개발 보안 구현에서는 암호 알고리즘, 코드 오류, 캡슐화, 에이피아이 오용, 시스템 보안 설계에서는 서비스 공격 유형, 인증, 접근 통제, 아키텍처, 프레임워크에 대한 내용이 포함된다. 시스템 보안 구현에서는 로그 분석, 보안 솔루션, 취약점 분석 이런 내용이 포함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이 필기 합격을 하고 나면 실기 시험을 보게 되죠. 실기 시험도 미리 한번 우리가 살펴볼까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음, 자, 기능이 있는데, 자, 여러분이 한번 살펴보면 되겠고요. 실기 과목명의 주요 항목은 요구사항 확인이고 시스템 분석입니다. 필답형으로 이루어집니다. 주요 항목을 살펴보면 첫 번째 요구사항 확인이고요. 두 번째 데이터 입출력 구현이고요. 다음에 통합 구현이고요. 서버 프로그램 구현이고요. 인터페이스 구현이고요. 어, 화면 설계가 되고 애플리케이션 테스트 관리에 대한 내용, 에스큐엘 응용에 관한 내용, 소프트웨어 개발 보안 구축에 관한 내용, 프로그램 언어 활용에 관한 내용, 다음에 응용 소프트웨어 기초 기술 활용에 관한 내용, 제품 소프트웨어 패키징에 관한 내용, 예, 자, 이런 내용들이 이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론적인 내용이니까 우리가 공부를 하면 되고요. 자, 어, 여기서 이제 궁금한 게 뭐가 나오냐면, 네, 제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프로그램 언어 활용해서 보면은요. 네, 그래서 특정한 언어를 선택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일단은 여러분이 출제되는, 실기에서 출제되는 과목을 봤고요. 네, 큐넷에 보면은 예, 공지사항에 있습니다. 그래서 공지사항에 보면은 기사에 관련된 내용이 있는데요. 여기서 플러스 한번 제가 늘리고 여기다가 정보처리. 정보처리라 치면은 이제, 어, 정보처리 기사 실기시험 변경 안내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한번 읽어보면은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이제 적용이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실기시험 변경 안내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네, 보면은, 어, 현행은 이렇게 이제 변경 사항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과목명이 정보처리 이제 실무고 필답형이고 두 시간 삼십 분 동안 진행이 되고 이십 문항에 플러스 마이너스 오 문제 단답형 약술형 문제로 되고 출제되는 영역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과 비교해 본다면 전산 영어 실무가 지금 빠진 걸 볼 수가 있죠. 세부적인 내용을 본다면 백 점 구성으로 문제 수가 결정이 된다라는 거고요.
네, 두 시간 삼십 분으로 네, 진행이 된다라는 거고, 순서도와 프로그램 언어는 이제 없어졌다라는 거고, 프로그램 언어는 C와 자바와 파이썬, C, C 플러스 플러스, 자바, 파이썬 중에서 선택해서 출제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공개 문제는 일체 제공하지 않는다라고 그랬습니다. 네, 그래서 예. 자, 세부적인 내용은 우리가 살펴봤던 큐넷의 고객 지원 자료실의 출제 기준을 참조하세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되었나요? 자, 그래서 이제 일단 여러분이 여기까지 필기와 어, 실기시험에 대한 출제 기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보처리 기사 필기 강좌를 이제 다음 단원부터 진행을 할 거고요. 자, 다 같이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